자, 오늘 숙제 빨리 올려달라는 요청이 있어서 선생님 집에 가지도 않고 지금 여기서 숙제 먼저 올릴게요. 자, 이렇게 A, B, C, D 있지요? 맨 위에 자기 이름 쓰는 란 있어요. 여기다가 영어 이름 써주시고요. 옆에다가 오늘 요일 써주세요. 그 다음에 어, 소리 내면서 같이 써볼게요. 아, 아, A, 아, 아, A, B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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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, K, C, K, K, C, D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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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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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.
왜 잠바 없어졌지? 아, 오빠가 나한테 빌려준
F, F, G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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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, H, E, E, I, E, E, I, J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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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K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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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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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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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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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, R, O, R, R, O, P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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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Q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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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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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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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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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R, R, U, R, R, U, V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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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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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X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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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, 여, Y, 여, 여, Y, Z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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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Z. 자, 한 번 끝났고요. 자, 여기 두 번째 A부터 Z까지도 똑같이 소리 내면서 쓰는 거예요. 화이팅!